네, 안녕하세요. 범이입니다. 저희가 오늘은요, 대게를 먹으러 영덕에 왔습니다. 자, 정말 이 영덕 맛집 그리고 강구항 맛집이라고 유명한 해상 회 대게집인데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여기가 생생정보통에서 나온 진짜 맛집이에요. 오늘 대게를 맛있게. 어, 도다리 너무 싱싱해요. 제가 또 멍게를 좋아하고 멍게도 한번 호로록 먹어볼게요. 멍게 찍어서 음, 음, 멍게 향. 전 개인적으로 멍게 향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건강식 전복이죠, 전복. 음, 자, 대게가 나왔습니다.
게는 지금 손질이 다 돼 있고요.
네.
이거는 이제 장이 좋은 거라서 밥 볶아 먹기 아까워서 이제 그냥 드리는 거고요.
아, 음, 네네네.
이제 요 게는 자체적으로 짠맛이 있기 때문에 다른 소스를 찍지 않고요.
네.
이제 생으로 드시고 여기 같이 찍어가지고,
소스를 찍지 않고. 네네. 취향 따라 이제 먹으면 되겠네요.
예, 그리고 이제 소스 삼아서 이렇게 올려서.
네네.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